방과후ETF, 예, 오늘도 미래에셋 자산운용 두지영 ETF 마케팅팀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주 미국에서 이 소비자 물가지수 어, 발표가 됐어요.
안녕하세요.
또 구월 달 거죠. 이게 씨피아이가 예상 한 팔 점 이 퍼센트 정도 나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꼭 예상치보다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꼭 더 나와갖고 사람들이 이렇게 불안감을 조성하는데, 그렇다고 치더라도 하루 사이에 어, 전혀 그 예상치 못한 반등과 어, 그 다음날 여지없이 또, 음, 빠지는 이런 장이 계속되다 보니까 투자자분들이 참 쉽지 않다.
그죠. 네. 네. 음.
이럴 때일수록 신중한 투자가, 어, 요구될 때인데, 오늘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도 역시 좀 신중하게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한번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한번 선택해본 주제가 지금 중국이고요. 중국을 선택한 이유는 일단 이런 상황에서는 정부 기댈 곳이 정부밖에 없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제 전체적으로 어려울 때 정부가 이제 끌어올리려고 하는 산업, 거기서는 수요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어느 정도 하방이 정부가 지지해준다, 이렇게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이제 지금 정부 여력을 쓸 수 있는 국가도 사실 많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정, 중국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고물가 시대에 진입을 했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똑같은 구월이죠. 구월 기준으로 이 점 팔 퍼센트 수준이거든요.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금리도 우리나라는 연말까지 삼 점 오 나온다, 사 퍼센트 나온다 이렇게 앓는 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엔 금리도 삼 점 육오 퍼센트여서 물론 여러 가지 환율과 여러 가지 대외 변수를 고려를 해야겠지만 이런 부분을 말씀드린 이유는 중국은 아직 정책을 쓸 여력은 남아있다라는 부분이었고요.
네네네. 음. 음, 음, 음.
중국 그러면은 정부가 조금 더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산업으로 이제 나 좁혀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그 대표 주자가 지금 친환경 산업, 그 중에서도 이제 차이나 전기차나 클린에너지 쪽으로 한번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음. 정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것도 많지만은 정부 자체가 좀 리스크인 경우도 중국이 또 대표적인 거라서, 더군다나 뭐 최근에 뭐 미국과의 어떤 패권 전쟁 이런 거에서 나타나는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한번 좀 몇 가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중국은 투자하실 때 말씀 주신 것처럼 정부의 정책이 이만큼 중요하게 작용할 수가 없다 싶은 나라긴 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투자하실 때 신중하게 그래서 투자를 하시려면 이제 삼박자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하나는 일단은 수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부, 마지막으로는 기업, 이렇게 세 가지 볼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네네네네.
이제 먼저 수요를 꼽는 이유는 당연히 이제 수요가 뒷받침되는 산업인지, 그리고 앞으로도 때로 또 기존에 없었던 수요를 만들 수 있는 산업인지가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 정부는 정부가 이 산업을 그래서 육성시킬 의지가 충분한지, 음.
네네네네. 음.
중국은 특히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네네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그렇게 대외적으로 좋은 환경이 토양이 갖춰져 있어도 기업이 이제 큰 노력을 안 하고 있는 기업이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지 잠재력이 충분한지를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네. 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가나 정책에 따라서 산업의 존폐가 달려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정책적인 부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중국 정부가 어떤 쪽으로 방향을 세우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아, 이쪽 산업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라는 게 충분히 확인되시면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두 가지 <clears throat> 수요와 기업의 성장성 이렇게 같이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이제 준비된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음. 네네네. 네네. 음. 근데 일단은 중국 정부 정책이 이제 중요하다고 말을 했는데 이 중에서도 보면 이제 친환경 산업 같은 경우 보면 이게 지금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관심사잖아요.
네. 음.
모든 국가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중국은 좀 어떤 정책을 좀 피고 있는지, 예, 그것도 좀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중국 같은 경우에 친환경 정책이 물론 전 세계적인 아젠다긴 하지만 더 중요하게 지금 와닿고 있는 게 주요 정책을 발표하는 걸 보면 뭐 탄소 중립 정책이나 이런 부분이 당연히 꼭 들어가여 있고요.
음. 네. 네. 네.
최근에 나왔던 얘기 중에 이공삼공 이전 탄소 배출 정점을 찍고 이공육공, 이천육십 년 이전에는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겠다라는 거를 목표로 내세운 바가 있어요.
네. 네. 네네네. 네네네네.
이제 그 이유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알다시피 지투라는 이름이 너무 익숙할 만큼 이제 입, 입지를 글로벌에서 확고하게 다지고는 있는데, 사실 중국을 모두가 아, 선, 미국 같은 선진국이다라고 인정하고 있지 않는 이유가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가 또 하나는 탄소 배출 측면에서도 지금 일 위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 음, 음. 맞죠. 예. 가본
아무래도 탄소 제조업의 대부분 여기서 돌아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탄소 배출량이 세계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한 삼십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일 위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선진국으로 나아가려고 하면 이 부분을 꼭 해결해야 되는 부담감이 지금 어깨에 얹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죠.
그러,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뭐 이천삼십 년이라든지 이천육십 년이라든지 목표를 내세우고 있고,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산업으로 이제 내려와서 보면 뭐 에너지, 산업, 교통, 운송, 마지막으로 건설 이 부분에서 힘을 실어서 각, 음, 산업별 정책을 이제 구체화하고 있는 단계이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두 가지는 이것들을 가장 폭넓게 아우를 수 있는 하나는 전기차, 그리고 하나는 신재생 에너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 보급률을 이십 퍼센트로 설정을 하겠다.
네.
그리고 하이브리드 포함하면 육십 퍼센트까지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평-, 펼치고 있는 정책을 보셔도 전기차 의무 판매제라든지 배기가스를 규제하겠다.
네네네네네. 네.
그리고 보조금 정책을 어, 끝-, 점점 줄여나가고는 있겠지만 연장을 하겠다라면서 지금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네. 지금 현재 이 전기차 관련해서 중국 쪽에서의 어떤 수요 부분은 좀 어떻습니까?
네. 일단은 중국 하면은 중국에서 뭔가를 시도하면 내수가 굉장히 탄탄하게 뒷받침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중국 역시 마찬가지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구월 전기차 판매가 지금 육십일만 대 네, 판매로 이제 역대급 판매 수치가 나왔고, 그래서 음, 지금 수요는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아. 네. 음.
물론 이천이십이 년 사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셧다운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생산도 어렵고 소비도 어렵고 그랬던 시점이었던 거를 감안하면 그때 이후로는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네네. 네. 음. 음. 네.
이제 침투율도 거의 삼십 퍼센트까지 육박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육십일만 대 판매량이 또 의미가 있는 게 지금 세 대가 생산되면 그중에 하나는 전기차 사람들이 살고 있다.
음. 네. 음.
이런 정도의 수치라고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 사실 아, 내수는 뭐 워낙 중국 인구가 많으니까 탄탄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음. 네네네. 네.
지금 더 넘어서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도 지금 입지를 탄탄히 하고 있고요.
음.
구월에는 수출도 삼십만 대 정도를 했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누적으로 보면 판매량도, 판매량뿐만 아니라 수출도 이백십일만 칠천 대 하면서 지금 역대급을 계속 기록하고 있어서 이제 자국뿐만 아니라 글로벌에서도 인정을 어느 정도 받고 있고요.
오. 음. 음. 음.
또한 파이가 전체적으로 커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음.
네, 지금 뭐 산업, 전기차 산업 하면 모두 아시겠지만 지금 전기차 모델 자체도 이천십오 년에는 몇 대였냐면 구십 개, 백여 개가 채 안 됐는데 지금 다섯 배인 사백오십 개로 증가해서 소비자 선택 폭이 늘어다 보다 보니까 일단 살려고 하는 사람도 많아지고 공급도 많아지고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전기차 판매량이 크게 늘어난 데는 정부가 지원금을 적극적으로, 어? 지원해 주는 것도 크잖아요, 영향이.
네. 크죠.
근데 어찌됐건 중국 정부가 보조금을 좀 꾸준히 줄여가고 있는 상태에서 이 과연 수요 부분이 계속 받쳐줄까, 판매량 증가로 이어질까라는 이제, 예, 의구심도 좀 있어요.
네. 음, 네.
예.
지금 말씀 주신 포인트가 전기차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사실상 중국 전기차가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을까 물음표에서 보조금은 조금 살짝 지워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음. 네네네. 음. 네.
보조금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삼 년 대비를 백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이미 이십이 퍼센트까지 뚫어, 떨어졌어요.
음, 음, 음. 네네네네.
옛날에 백만 원 지급해줬다면 지금은 이십이만 원 지급해주는 상황이고, 뭐 이천이십삼 년 넘어서는 거의 영에 이 다다를 정도로 많이 줄인 상황인데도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침투율이나 아니면은 실제 판매율, 수출률 이런 부분이 꾸준히 늘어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음.
이제 이 수치를 봐도 충분히 어느 정도 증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 딱 하시는, 떠올리시는 이미지들이 아, 가성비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그리고 실제로도 뭐 다른 기업들에서 잘 맞는 게 있으면 뭐 중국 기, 기적이라든지 이렇게도 놀리기도 하고 사람들이 별칭을 붙여주시기도 하셨는데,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는 조금 상황이 달라진 부분이 출시될 거라고 예정이 되어 있는 비와이디 같은 경우에는 포르쉐보다 더 비싼, 지금 가져온 제목은 이억 원대 하이엔드 브랜드 만든다라는 부분인데, 단순히 저가 라인업에서 벗어나서 이제 고가 프리미엄 라인업 때도 꾸준히 만들 거다 이제 라는 부분이 나오고 있고, 이런 게 가능해진 이유는 지금 이천이십이 년 출시된 주요 완성차랑 비와이디 성능을 비교해 봤을 때 성능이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 뭐 주행 가능 거리라든지 아니면 제로백이라든지 배터리라든지 이런 부분 봐도 밀리지 않는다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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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기술력인 측면에서도 음, 지금 앞으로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잠재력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뭐 보조금은 만약에 저가 라인업에서 멈춰 있었다면 또 걱정이 될 수 있는 부분이겠지만 이제 많이 그동안 정부에서 지원해준 만큼 음, 기, 기업들도 올라왔다.
네. 음. <clears throat> 음. 음. 최근 이 중국 전기차 산업에서도 이슈가 된 게, 어, 새로운 전기차 완성업체들이 좀 나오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어, 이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어, 공급 과잉? 뭐 이런 거에 대한 또 우려가 있지 않을까라는 또 지적도 있거든요.
그죠.
음.
이제 아무래도 새로 잘 되는 시장이다 보니까 새롭게 진입하는 경쟁자도 많아질 거고, 그러면 물론 파이가 커지고 있다곤 하지만 한정적이지 않겠느냐라고 하는데, 그래서 데이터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음. 네. 네. 네.
지금 일 티어라고 부를 수 있는 니오, 샤오펑, 리오, 리오토 같은 경우에 지금 조금 등락이 있긴 하지만 판매량이 꾸준했고요.
예. 음, 음.
그리고 이런 부분이 시장 점유율에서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지금 차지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 부분을 감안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판매량 대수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를 조금씩 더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판매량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고, 그러면 어, 전체적인 판매량이 늘었네 라고 도-, 떠올려 보셨을 때, 아, 지금 우선 수요가, 수요가 탄탄하고 얜, 이 삼 사 스타트업 삼 인방들이 오히려 새로운 수요를 이끌어냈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기존에 뭐 안드로이드만 쓰셨던 분이 어, 애플이 나왔네 라고 해서 애플 안 쓰셨던 분이 애플을 쓰시는 형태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셔도 약간의 비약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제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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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앞으로 더 빠르게 전기차 수요를 이끌어내는 주체이지 좀 파이를 뺏어내는, 음, 상황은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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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 결국 이제 우리 저희가 이제 오늘 해보려고 하는 얘기는 과연 이런 좀 앞에 좀 신중하게 투자의 가치로 봤을 때, 어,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중국의 전기차 이런 것들을 좀 잘 담아놓은 이티에프는 뭐가 있느냐, 과연 주목할 만한 이티에프가 뭐가 있느냐, 이 얘기하려고 지금 여지껏 저희가 이제 돌아온 거예요.
음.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앞에서 마지막에 지금 잠깐 말씀드렸던 게 새로운 스타트업도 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네.
지금 차이나 전기차 시장에 투자를 해보시려고 하실 때는 전체 value chain에 다 투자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음.
일단은 이제 원자재 채굴하는 것부터 그리고 전기차 부품, 이제 자율주행이나 아니면은 완성차까지 골고루 투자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네네네네. 음.
왜냐면은 이렇게 산업이 급성장하는 경우에는 상황에서는 이제 어느 한쪽만 뜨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이 value chain 전반이 성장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고요.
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value chain 전반에 이티에프로 투자를 하셔야지, 예를 들면 나는 완성차 어떤 업체에만 투자를 했는데 말씀 분명히 말씀 주신 부분처럼 어, 파이를 뺏어 먹을 수 있는 논란의 여지도 없지는 않거든요.
음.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다 같이 성장하더라도 그런 단기적인 우려나 이제 등락이 있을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스타트업 에도 투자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유망한 종목에도 미리 한, 같이 투자할 수 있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정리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원자재, 전기차 핵심 부품, 그리고 완성차 업체까지 한 번에 투자할 수 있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 이티에프에 한번 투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물론 잠깐 서두에 언급하고 넘어가긴 했는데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도 유망한 분야지만 타이거 차이나 클린에너지 솔렉티브 이티에프라는 종목도 네, 한번 눈여겨보실 만할 것 같고요.
음. 아, 친환경. 예.
앞에 사 차 산업 뭐 드론 얘기하면서 중국이 일 등인 분야도 이미 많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클린에너지 산업이고요.
음. 네.
뭐 태양광, 수력, 뭐 태-, 풍력 이런 부분에서 특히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유럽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유럽 같은 경우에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런 부분으로 에너지 대란 겪으면서 앞으로도 더 태양광이나 이런 친환경 에너지 쪽에 힘을 쏟고 있는데, 이쪽 시장에서 뭐 태양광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리면 폴리실리콘, 셀부터 모듈 이런 각 value chain의 점유율 일 위가 대부분 중국 기업이거든요.
네. 그죠, 그죠. <clears throat> 네. 음. 아,
뭐 낮은 데는 점유율이 한 팔십 퍼센트, 높은 데는 뭐 구십육 퍼센트까지 이제 탄탄하게 중국들이 차지하고 있는데, 물론 엠에스가 약간씩은 변동을 할 수 있겠지만 산업에서 이제 이 산업을 좋게 보신다라고 하시면 클린 에너지가 뭐 글로벌 어젠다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산업의 성장성에 투자하는 방법이 어쨌든 지금 일 위인 차이나 클린 에너지 기업에 이제 투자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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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티에프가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분야로 들어가 보면 다 섹터 빼놓고 보면요 비슷비슷해요. 예.
네.
그 중에서 어떤 상품을 이제 고르냐의 차이인 건데, 요 저희가 소개했던 네 가지 분야에서 한 번 정도 공부를 해보시면 어, 좀 어려운 장 잘 또 이겨내시지 않을까.
네. 네.
어, 꼭 직접 투자만 투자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이티에프를 잘 활용해 보시는 것도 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매니저님, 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또 이티에프 또 아직 연말까지 가려면 좀 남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좋은 상품 있으면 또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